아, 오늘 드디어 진짜 우리 황신. 홍 벌써부터 긴장하는 거야?
아, 긴장 안 하고 이게 또 원숭이도 막 떨어질 때가 있잖아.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 오늘 팔 퍼센트의 실력을 보여주겠다. 야, 좋아, 좋아. 정구러시. 승리. <laughs> 이 팔 퍼센트 자식이. 잠깐만, 화장실 좀 우선 다녀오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이의 저주가 생기고 나서 생활에도 되게 이상한 일이 생겼대. <laughs> 아, 정말 얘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지난번에 진우가 휴가 나왔다가 서울을 갔는데 이십이일 날인데 기차를 타는데 서울에서 계룡역 새마을호를 탔는데 예매를 했는데 좌석이 이 호차 이십이 호석으로 나왔대. <laughs> 이게 말이 돼? 자기 깜짝 놀랐다고. 야, 말도 안 돼 진짜. 넌 역시 황신이다. 고고고. 아, 이건 뭐 스파키즈에서 연습했던 게 효과가 있는데 김학수 선수나 우리 또 경민이가 또 얘기를 해줘서, 학수가 또 얘기를 많이 해줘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 그래서 그게 지금 딱 경기로 나오는 것 같아. 황신에겐 미안한 얘기지만 참 지난번에 했었으면 내가 다 졌을 텐데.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민의 올드보이 특별 해설진 캐스터 송승헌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욱입니다.
아, 지금부터 그 놀라운 경기의 세계 이 경기, 삼 경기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 과연 어떤 경기가 나올지 지금부터 직접 확인해 보시죠.
아, 얘 자꾸 웃기네. <laughs> 감독님이 진우한테 결과를 물어보더니 헉 하고 놀라더니 가셨대 그냥. <laughs> 아,
앞서서 일 경기 때 홍진호 선수 상대로 장기전에서 아무래도 승리를 거두다 보니까 어, 이번 경기에서도 좀 중장기전을 좀 생각한 그런 플레이로 좀 보이네요.
음. 반면 홍진호 선수는 조금은 언짢은 상황에서 지금 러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글링 다량을 모아놨는데, 자, 이제 zealot 세 개 이제 앞쪽에 나와 있는 상황에서 홍진호 선수, 어, scourge 뭐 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 zealot이 speed up 되기 전에 mutalisk가 뜨다 보니까 홍, 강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커, 이 mutalisk 때문에 zealot이 섣부르게 달려가기 좀 어려운 입장이에요.
네. 자, 그런데 일단 zealot을 통해서 scourge도 봤고요. 자, 하단으로 corsair는 좀 일단 올라간 상황에서 뮤탈이 서서히 상대편 진영까지 왔거든요.
예, 다수의 scourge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프로토스의 본진까지 급습할 수 있는 홍진호 선수의, 아, 근데 특히 삼 캐논 있는, 예, 너무 무리인데요, 이거는.
어, 일단 근데 너무 맞는데 무리하고 scourge를, 아, corsair도 못 잡았네요.
예, 아, 지금 강민, <laughs> 강민이 형이, 아, 강민 선수가 그 전진에 있던 zealot이 어, mutalisk와 scourge 교전 때 잠시 멈췄었어요.
네. 그렇죠.
예, 잠시 멈췄다가 mutalisk 한번 맞고 나니까 움직이는 모습. 예, 약간 재밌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까. 전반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군대는 지금 전혀 재밌지 않고 있습니다. 홍진호 선수. 앞마당 분위기.
야, 이쪽에서 zealot 피해를 안 받아, 안 받아도 될, 어, 피해를 좀 많이 받는 느낌인데요, 지금요.
네, 그리고 여기, 아, 이거 드론 성과 많은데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예, 좋아요. 지금까지 경기 중에서 가장 큰 성과를 이뤘어요, 지금. 아, 지금 홍진호 선수 뭐 하나요?
그 성과 좀 계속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홍진호 선수도 좀 본진 지역이 이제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좀 약간 구원을 못했어요.
예. 예.
지금 드론은 다 사라졌고, corsair도 다 사라졌고.
아니, zealot이, 예. 아, 이거 좀, 양 선수가 주거니 받거니, 예, 어우, 어우, 이것 좀 드십시오. 어, 반대편에서 이것 좀 드십시오.
네.
예, 서로 양보하는 느낌이에요.
아, 공격이 좀 엇갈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그 생각을 하자면요.
그렇죠.
네, 왜 이렇게 신났나요? 네, <laughs> 이경호 해설위원, 왜 이렇게 신났어요?
<laughs> 아니, 재밌잖아요.
아, 네.
<laughs> 예.
아, 그런가요? 네. 상당, 어? 다크?
예, 이 다크 움직임이 어느 정도 상,
앞마당에 뭐 있나요? 앞마당에 overlord 있어, 있어, 있어요.
예, 아홉 시 지역의 프로토스의 제이의 확장기지를 가져가기 위해서 이 다크로 좀 시간을 좀 끌어줘야 되거든요.
네. 자, 그런데. 아, sunken 타이밍 맞게.
아, 여기서 또 다크 드론을, 예, 야, 굉장히 많이 잡아주는데요.
자, 네 개까지 잡고 이제 상단 올라갔습니다. 닿지 않은 그 지역.
예, 이러면,
하지만 마지막. 자, 그리고 병력들이 또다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probe를 잡아주면서, 아, 탱크를 더 늦추는데, 홍진호.
아, 예, 홍진호 선수, 예, 정말 그, 어우, 나이는 들어도 이런 플레이는 정말 일품이에요.
네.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나 이 얘기는 왜 하냐니까요. <laughs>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나요?
네, 저, 아, 그, 굉장합니다. 아, 역시 완숙미가 넘칩니다. 이 정도로 이제 포장을 하기로 하죠. Greater Spire. 아, 지금까지 물론 공중을 제압한 거 맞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과감한 움직임을 보, 보여주는 것 같은데, 홍진호 선수.
야, 여기서 홍진호 선수가 scourge까지 소수가 오게 된다면은, 어, 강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앞마당 견제 좀 타격이 좀 클 것 같은데요.
아무리 뭐 가디언 나오면 지금까지 안 좋은 기억만 나왔다고 하지만 이런 식의 가디언은 충분히 좋은 기억 만들 수 있죠, 홍진호.
예, 홍진호 선수가 역시 과거에도 그랬지만 현재도, 아, 정말 이게 동시 공격, 양방 공격이 정말 일품이에요.
그러니까 몰아치는 그 폭풍 같은 그런 느낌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아홉 시. 굉장히 중요한 홍진호의 그, 아, 강민 선수의 진영인데 앞마당도 지금 힘든 상황에서 그렇게 되니까 지금 더 힘들어지고 있어요.
예, 어, 마찬가지로, 어, 뭐 강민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앞마당 쪽에 수비해주고 아홉 쪽에 수비해준과 동시에 세시 지역에 또 zealot이라든지 뭐 소수 유닛이, 어, 보내면서.
이 전체적인 그림에서 저그가 지금 현재 세 시 쪽 멀티만 가져가지 않으면 자기도 할만하다 라고 생각하고 딱 미니맵 밝혀놓는 모습 아주 좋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 선수들의 멀티태스킹적인 측면에서는 약간씩 미스는 솔직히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 전반적인 그 개념적인 측면에서 아주 단단한데 잘 짜있어요.
예, 어, 열한 시 지역 메인까지 만약에 강민 선수가 가져가는 어, 지금 상황인데, 야, 이렇게 되면 홍진호 선수 좀 급해지는데요.
네.
예, 홍진호 선수도 한 시 지역을 좀 늦게 가져갔고, 그리고 한 시 지역 이후에 추가적인 멀티가 너무 더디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강민 선수가 열한 시 지역 넥서스까지 가져간다.
음. 그렇죠.
오 넥서스 대 사, 저그의 사 멀티. 야, 이렇게 되면은, 예, 지금 유닛 상황에서 서로 붙어서 저그가 잽이 안 돼요.
네, 상대가 안 되죠. 아, 역시 노카라서 좋아요.
예, 상대가 안 되죠. <laughs>
네. 잽 하면 안 돼요.
예,
속성 공격, 어퍼컷 뭐 이런 거 필요하다. 이 얘기, 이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한방 공격이 필요한 거죠.
그런 거죠. 네, 노카라서 굉장히 편해요. <laughs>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노렸던 건 여기였습니다. 벽 쪽에 붙어서 상대편 본진이죠. 야, 이거는 홍진호가 노림수 제대로 한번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 일곱 시 지역 쪽에 그 핵심 테크 트리 건물, 예, Templar Archive와 Stargate, Forge, 예, 이런 것들이 좀 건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특공대 병력 지금 그래도, 아, 강민 선수가 수비 병력이 좀 빠르게 help로 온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냥 병력과 병력이 같이 맞싸우기보다는 홍진호 선수는 포지만 뭐 부서, 부서지는, 예, 그런 상황을 좀 연출시켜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포지, 쉴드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그 포지를 두드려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고, 일단은 이쪽 지역의 병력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이거 버티, 저글링.
예, 지금 저글링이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지 않나요? 지금 저글링 공격 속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인데, 저글링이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가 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떼는 속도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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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속도거든요.
네.
아드레날린이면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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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속도인데.
아, 팔분의 육 박자와 십육 박자, 팔 박자, 팔 비트는 아니고 원래 십육 비트가 더 이렇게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십육 비트가 안 됐군요.
네. 그렇죠. 지금 리플레이를 빠르게 속도를 올리는 것도 아니고, 예, 지금 딱 정상 속도인데, 야, 이 정도면은 홍진호 선수가 앞서서 그 일 경기 때, 예, 장기전을 통해서 좀 강민 선수의 그 수비형 프로토스의 노이로제가 걸리다 보니까, 예, 약간 좀 경기력에서 좀 흐트러지는 모습을 좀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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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중앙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아직까지 십육 박자를 갖추지 못한 저글링은 그렇게 큰 힘이 되지 못하거든요. 이 후반에선.
굉장히 그 아칸으로 이백을 채울 기세인데요, 아칸과 리버로.
자, 이런 분위기면 사실상 화력적인 측면에서 상대편에 아무리 풀업그레이드된 울트라가 나온다고 해도 어쩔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뭐 한시하고 한시 앞마당 쪽은 오래됐지만 이건 거의 생생한 그런 멀티인데 여기도 날리려고 하잖아요.
예, 그렇죠. 뭐, 아, 저, 저렇게 많은 다수의 아칸과 동시에 리버 지원까지 있는다고 한다면은, 야, 저그의 Dark Swarm 지원이 있다고, 있다고 하더라도, 울트라가 세 부대가 있지 않은 이상에서는 이 병력들을 잡아낼 수가 없어요, 저그가.
아, 그렇습니다. 아, 이쪽 지역이 일단 세 시 지역이 이제 날아가게 되면서 강민 선수는 동시에 한 시까지 올라갑니다. 아, 올드보이 하면서 강민 선수가 무섭게 아, 상승됐는데요.
야,
상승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그렇죠. 아무래도 전체적인 그림, 그리고 그 자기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정확하게 아는 듯한, 예, 그런 움직임이에요. 경기 초반에서는 양 선수 간에 이제 채팅을 통해서 우애를 과시했는데, 어, 중반 넘어가니까 서로 집중을 하다 보니까 진지해졌어요, 플레이 자체가.
네. 자, 그 진지함 속에서 지금 거의 마지막입니다. 열두 시 남아있는 이 hatchery zealot 이 어택으로 날아가면 이제 뭐 희망이 없습니다. 날아가기 전에 뭐 홍진호 뭐 할 게 없어요.
야, 예.
날아가나 끝내 날아가네요.
야, 강민 선수.
아, 네.
얄밉게 플레이하네요.
야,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남은 게 없죠.
예.
거의 끝이죠.
예, 한, 한방 병력 가면 끝나는데 소수의 병력만 보내서 또 홍진호 선수의 양을 올리고 있는 플레이.
사실상 이제 메마르게 만드는, 상대편을 건조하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예.
할 게 없습니다. 다 깎아보면 지지죠. 눈 이거 없습니다.
예.
지지밖에 나옵니다. 지지.
이겼어. 아이고, 진호 근데 이렇게 이겨도 되나 내가? 아, 마음에 안쓰러운데? <laughs> 긴장해서 땀 흘리고 있대 지금. 아, 우리 진호 어떡하지? <laughs> 아, 정말 미치겠다. 아, 나 진호 때문에 진짜 미치겠어. 이거 생방이냐? 하고 물어보고 있어. 아, 제발. 아, 진호야, 녹화다. 녹화야, 진호야. 아, 나 진호 때문에 진짜. 적당히 잘 편집하래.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정말. <laughs> 쓸데없이 긴장해서 방송캡이 나오는데. 아, 우리 홍진호, 황신. 괜찮아. 넌 최고야.
자, 이제 삼 경기입니다. 로드러너.
예, 아무래도 그, 앞서서 그, 이 대 영으로 강민 선수가 좀 앞서고 있기 때문에 홍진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명예회복을 위한, 예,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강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선수가 좀 피도 눈물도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봐주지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연습 경기라도, 예, 삼 대 영을 굳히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고요.
경기 내에서는 굉장히 냉정한 선수죠. 네, 로드러너.
그렇죠.
아, 봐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솔직히 이겨도 진짜 기분이 안 좋지만, 일단 뭐, 승부는 승부니까. 승부는 승부인데.
어, 자원적으로 세이브를 하기 위해서 포지 정찰을 또 서, 시도하는 모습이에요. 어느 정도 상대방의 선 spawning pool을 예상하고, 어, 하는 움직임인데, 선 spawning을 겨냥한 선, 선포지.
음.
어, 강민 선수가 좀 더 좋은 상황이에요.
네, 이렇게 어, 박용욱 위원이 말을 잘했나요? <laughs> 말을 굉장히 잘하는데요.
어, 어, 제가 녹화와 생방이 좀 차이가 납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거기다가 성성 캐스터가 옆에 있는 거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예,
아, 안타깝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어, 뭔 의미인가요?
예, 좀, 좀 비볐습니다.
아, 뛰어났어요.
<laughs>
아, 잘 비벼요. 아, 뛰어난 능력자예요. 아, 그래요.
예, 좀 나이가 드니까 느는 게 이것밖에 없더라고요.
아, 또 어깨 이 문지름.
예.
아, 굉장했어, 이번 건. 깜짝 놀랐어. 이런 센스가 있을 줄이야. 어, 놀랐어요.
어쨌든 홍진호 선수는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그것도 아주 큰 액션을 취해야 돼요. 지금 어중간한 액션으로는 지금 먹히지가 않아요.
네.
강민 선수가 지금 수비만 단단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선택한 건 lurker, lurker 변태. 자, 이 이후에 만약에 말씀하신 대로 그 overlord drop이 아, 이, 어, 개발이 완료가 됐다면 그것으로 인해 상대편을 흔들 준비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홍진호 선수는요?
예. 어?
어, 정면 직접 갑니다.
어? 야, 이 정도면은 게이트웨이 정도는 점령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요.
러커까지 있는 상황에서 아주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홍진호.
예.
이번에는 야, 이거 도끼 제대로 뽑았어, 홍진호.
예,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observer를 그렇게 다수 확보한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hydralisk로 observer 일 점 사, 예, observer, observer가 한번 잡아줄 수가 있어요.
자, 뒤쪽에 아, 일단 옵저버 있고 high templar까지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까지 피해는 계속 누적이 됩니다. 이 안쪽에서 아, 일단 스톰 제대로 들어갔고요.
예, observer, observer, dragoon, dragoon 먼저 뒤에서, 어, 렌즈 유닛 통해서, 히드라 통해서 dragoon 잡아주면서, 아, observer를, 예, 잡아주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막히네요.
아, 네.
야, 이 공격, 예, 더 거세게 몰아붙여야 돼요.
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홍진호 지금 양이 많아요. 이번엔 양 많습니다.
유닛에 혼을 담아서 유닛 한 기 한 기에 혼을 불어넣어서 컨트롤 해줘야 돼요, 지금요.
자, 상단에 이런 병력들로 요 병력들을 이런 식으로 스톰에 그대로 노출하면 굉장히 곤란해지거든요. 여기만 견제하려고 만든 병력이 아닙니다. 멀티 포기하면서 만든 병력이잖아요.
예, high templar observer 주요 유닛들을 좀 잡아줄 필요가 있겠고요.
자, 러커까지 와서 일단은 이제 더 이상의 전진을 다 막아주고 있습니다. 강민 선수의 영역 확보를 좀 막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
예, 지금 high templar가 비교적 여유롭게 좀 숫자가 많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서 공격하고 동시에 정면 앞쪽에서 공격을 만약에 홍진호 선수가 간다면은, 야, 이거 홍진호 선수, 예, 몰아붙일 수 있는데요. 아직까지 힘이 있어요.
중앙적인 이제 병력들이 약간의 그 이동이 있습니다. 지금 이 병력 말고 후속 병력들도 어느 정도 홍진호 선수 있거든요.
예, 지금 high templar도 갓 나온 high templar이기 때문에 아직 mana가 비교적 여유롭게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자, 많지는 않습니다만 정면, 어, 뒤쪽에서도 돌아왔네요.
예. 지금 좀 위기예요, 지금 강민 선수가.
자, 하지만 그 스톰이 어느 정도 이제 버텨주거든요. 아, 스톰이 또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 진짜 폭풍러시인데?
자, 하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병력들이 있거든요. 이 병력들이 어디까지 전진할 수 있을지. 일단 다리 지역까지 뒤쪽으로 좀 빠져나왔고 정면에서 오는 병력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홍진호.
예, 사실상 이번 공격이 거의 홍진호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라고 봐도 될 법한 가장 이번 경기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거든요.
그런데 그 병력들이 지금 조금씩 사라지게 되면서 그래서 좀 약간 무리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전진 배치해서 앞에서 대놓고 lurker 변태.
예, 조금만 더 홍진호 선수가 시간을 끌어주면 됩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강민 선수가 본진과 앞마당 쪽에 미네랄이 바닥나는 시점이 와요. 그 시간 전까지만 끌어줘서 열한 시 지역에 프로토스가 넥서스를 워프하지 못하게끔만 만들어준다면은 이건 홍진호 선수가 공격이 비슷한 싸움을 해주더라도 이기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반대 반대로 얘기하면 이 병력들이 너무 손쉽게 막힌다면 굉장히 곤란해지는 것은 홍진호 쪽. 처절한 소모전, 처절한 소모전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지금 사실상 스톰에 노출당해도 계속해서 밀어붙일 수밖에 없는 것이 강민 선수가 이후에 뚫고 나온 다음에 안정적으로 다른 멀티라는 걸 극단적으로 경계하고 있고, 야, 이렇게 터지잖아. 이게 저그예요.
예, 그렇습니다. 뭐 이 지역을 결국에는 강민 선수가 막아낸다고 하더라도 다리 지역을 넘지를 못하면은 일곱 시 지역까지 가는 그 보급로가 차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probe를 보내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연출될 수가 있는데, 야, 지금 여기서 홍진호 선수 계속 몰아붙이면서 승기 잡는 분위기인데요.
야, 이거 굉장히 손쉽게 막힌 듯한 느낌이었습니다만 끝내 끝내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홍진호.
야, 그리고 많은 병력은 아닙니다만 본진에서 계속해서 병력들이 지금 어, 도착하고 있습니다.
야,
초반만 해도 사실상 좀 쉽게 막힌 듯 싶었는데 두드린, 계속 두드린 폭풍의 느낌이 있어요. 폭풍을 한 번 오지 않는다. 그런 이름이 있잖아요. 홍진호 선수의 그 별칭에는.
그렇죠. 한 번 몰아붙여서 한 번 안 되면은 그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예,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열 번 찍어서 넘어가네요, 진짜.
지금 거의 다 넘기고 있습니다. 지금 뭐 병력들 나오는 대로 계속 보내고 있고 러커도 변태. 지금 남아있는 스톰 때 쓸라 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야, 여기서, 예, 지금 뭐 일곱 시죠. 뭐 풍전 등하고요. 들키, 들키기만 하면은, 어, 야, 센스까지, 예.
네. 아, 못 나가네요. 네.
경기가 유리하다 보니까, 예, 이런 센스도 보여주네요, 강민, 아, 홍진호 선수가.
그렇습니다.
야, 밀리네, 이건.
두 번째 경기 때는 그 강민 선수의 경기를 그리는 그림, 예, 수싸움이 능했다고 한다면은, 야, 이번 경기 때는 홍진호의 공격력이 빛을 발하는 경기예요.
네.
네.
아, 어렵네요.
예.
완전히 들어왔습니다.
예.
홍진호 선수 역시 이 승리를 만끽하고 있거든요. 뭐 지지를 종용하지 않습니다. 엘리시킬 기세예요.
어, 다른 지역에.
아, 밀리네. 지금 뭐 본진 다 사라졌는데 <laughs> 밀린다고 얘기하네요.
예, 최대한 시간을 좀 끌어보려는 채팅이었는데, 예, 지금 방금 저글링 한 기로 들켰죠?
네. 그렇죠. 이제 폭풍이라는 걸 강민 선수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뮤탈리스크까지.
아,
아, 진짜 폭풍러시인데?
예, 예, 공군이라 이거죠.
도착했죠. 뮤탈.
어, 승리를 거둘 때는 공군 지원 병력 하에 승리를 거두겠다.
그렇습니다.
예, 공군 에이스의 홍진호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홍진호 선수가 마지막 여섯 시에 일타를 장렬시키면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강민 선수. 세 번 세트는 선택할 게 없어요.
야, 예, 지지치고 엔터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네, 눈물 말고요. 선 말고요. 지지인가요?
예, 제트제트.
나가라고. 아, 홍진호 선수 나가 이 자스가라는 단어를 쓰면서 시간 없다면서 지지를 선언합니다. 아, 이렇게 끝나나요?
아, 그걸 못 버티다니. <laughs> 일 승 일 패로 하지. <laughs> 일 승 일 패인데. <laughs> 부끄럽대. 아, 아, 웃겨. 아, 배 아파. 아, 홍진호. 투혼이 너무 부끄럽대, 홍진호. 피디님한테 투혼 빼달라 해. 안 되지. 게시판 난리 나겠지. 그럼 나겠지. 네가 이 바닥을 살린다. <laughs> 어, 역시 황신. 저주할 거래. <laughs> 황신의 저주. 황신의 저주. 적절히 편집 안 되지. <laughs> 모니터링 안 돼. <laughs> 방송. 야, 진호야. 근데 지난번에 경기랑 달리 내, 내가 진짜 너를 위해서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
왜?
어?
아, 그냥 이기니까 신났구만, 미친 것.
어? <laughs> 어땠어? 내, 내 말 경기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
이겨?
이제 팔 퍼센트 아니야?
내가 졌으니까 뭐 한 말 아니지만은, 어, 너도 별로 못했어.
아, 웃겨. 아. 야, 그리고 마지막은 내가, 아, 나 마지막 너무 아까워.
마지막에 그냥 짠나가지고 그냥 그냥, 그냥 했어. 그냥 내 스타일로.
아, 진짜.
애초에 그냥 다 초보칠 거였어. 아, 진짜.
아, 아, 내가 그 드랍 잘 맞고, 아, 막는가 싶었는데. 야, 진짜 폭풍은 폭풍이다.
컨디션 지금 한 이십 퍼센트 나왔어. 장난 아니야, 지금. 내 제대로 했으면은
컨디션이 지금 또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
장난 아니야. 한 제대로 뚫었어야 되는데 지금 컨디션 너무 최악이어가지고 지금 히드라도 많이 안 나오고.
컨디션이 이십이 퍼센트라서 히드라 갔다 왔어. 아, 나 진짜 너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 금요일날 이후로 한 오 일간만 인터넷 하지 마라, 오 일간만.
아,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왜 갑자기 뭐, 할 거면 미리 말하든가. 우리 지금 이사 때문에 막 지금 정신없어가지고. 아, 진짜. 갑자기 게임하자고 해가지고, 진짜.
아, 내가 너만은 기필코 반드시 이겨야 되겠어서 연습을 많이 했거든.
아무튼, 야, 피디님 성함 뭐야. 적절히 편집 안 하면은 아무도 앞으로 안 나간다고 해.
피디님 성함 뭐냐고? 안 돼. 이거 적절히 편집 그런 거 없어. 올드보이는 바로 그냥 리얼 스토리거든. 바로바로 그냥 나가는 거거든. 그게, 그게 매력이야. 알잖아, 너도.
아, 몰라. 다 알았어.
<laughs> 야, 다음에 진호야, 내가 다음에 연습해서 제대로 또 도전할게.
아, 알았어. 수고해, 그럼.
자, 연습 좀 해두고 있어.
아니야.
오늘 팔 퍼센트가 십육 퍼센트 이겼다.
뭐라고? 아, 진짜.
<laughs> 알았어.
야, 끊어.
진호야, 다음에 봐.
어, 어.
연습 고마워. 음. 이번 주는 어떻게 보면 한 팔십 퍼센트는 거의 한 저그전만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뿌듯하지? <laughs> 진호랑 경기에서 <laughs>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둬서 그런가? 왜 이렇게 오늘 뭔가 좀 뿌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지. 뭐 이런 기분이야 사실 얼마 가지는 않을 테고, 내가 좀 가야 될 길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더욱더 아, 열심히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딱 느끼는 그 감정에 있어서 약간씩은 그래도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느낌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건 괜찮네. 그래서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데, 빨리 좀 빠른 시간에 단기간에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건 알 수 없는 부분이고, 어쨌든 한 주 동안 나름 뭐 열심히 연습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이 느꼈어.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네.
왜 놀래? 나를 왜 놀래?
아, 왜?
<laughs> 여기서 어떻게 해? 지금 삐져 있잖아.
아니, 뭘 표정 때 게임 집중할 상황이 아니었어.
아, 리사이, 리사이 때문에 그때. 이사 잘했어?
꺼져. 피디님 성함 뭐냐고 물어본 것도 나왔던데.
<laughs>
그거 보니까 아주 그냥 하이, 하이, 뭐야, 하이키즈인가 스파키즈인가 간 다음에 아주 거기서도 연습을 진행했구만.
저그전만 내가 있다 그랬잖아. 아, 어려워.
하지마. 컨셉을 왜 내 불쌍한, 불쌍한 컨셉으로 잡어. 아.
아니, 불쌍한 컨셉이 아니고 네가 이 바닥을 살리고 있어.
아, 나는 매치에서 그 아홉 시 언덕 있잖아. 거기에 포토 저지인지 너랑 처음 알았어.
아, 네가 자꾸 공격 들어오니까 내가 공격 나가려고 하면 자꾸 들어오니까 일단 막자.
아, 그냥 컴퓨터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안 와. 너 투혼도 방어하더라. 로드러너도 방어했잖아.
아, 로드러너는 야, 야, 로드러너는 결국 뚫렸잖아.
이 인생이 방어야.
네가 계속 몰아붙이니까.
아, 게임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안 지려고 하는 것 같아.
어. <laughs> 내가 원래 마인드가 저거 말려주기잖아. 투푼을 했지. 너를 잡아야 되겠다는 투푼을 한 거야.
근데 왜 날 잡어?
<laughs> 아, 홍, 씨.
진짜 미치겠네. 게임이 또 그렇게 돼가지고. 아. 근데 그거 올드보이 매주 하는 거야?
금요일만.
금요일에? 연습하는 거 막 성장하는 과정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도전 가자.
근데 넌 왜 내가 볼 땐 밥 먹는 거 나오냐? <laughs> 게임하는 거 안 나오고. 게임할 땐 휴지 좀 치워 좀. 아씨, 뭐 이렇게 쇼스를 만들어줘.
나 휴지 없으면 안 돼. 올라온단 말이야.
달라진 게 없냐. 아, 나이 먹고 콧물이 나오고. 아, 지금 중요한 거는 빨리 빨리 날 잡아요. 또 언제 해요 이거? 어? 또 언제 해?
또 경기 언제 하지? 너가 되면 언제든지 하지.
한번 잡아. 한 이번, 이번에는 어디 한 에스케이 가서 연습하다 와봐 한번.
날 잡어?
엄마도 빨리 해야지.
알았어. 다음에 또 부탁할게. 이따가 또 올게.
아, 오지 말고.
어. <laughs>
또 오려고 해. 아.
안녕하세요, 김환중입니다. 와, 일어나! 일어나라고!
피디가 카메라를 들고 맨날 쳐들어오질 않나.
밥 줘.
이제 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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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을 시간이, 밥 먹을 시간이, 아야, 밥 먹을 시간이 없어.
깡민 밥도 안 주고 그냥.